오늘 시간에는 시편 그 49번째 시간으로 의의 기쁜 소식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본문 말씀인 시편 40편 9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945년 8월 15일은 우리 민족에게 있어서 일제의 36년의 압제에서 벗어난 역사적인 날이었습니다. 일본 천황이 1945년 8월 15일에 전격적으로 항복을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1945년 그 다음 날인 8월 16일에는 서울 서대문 형무소에서 정치범들, 그래서 독립운동하다 잡혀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전격적인 석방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것을 기뻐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대한독립만세를 외쳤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일본이 항복했다고 해서 곧바로 우리 민족이 독립을 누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8월 15일 이후에도 일본 군대가 주둔하며 한반도를 통제하고 있었지요. 그래서 8월 15일부터 미국 군대가 인천을 통해서 서울에 도착한 9월 9일까지 약 3주간 동안 한반도는 행정적으로 독립하였지만 실질적으로는 아직도 일본 치하에 있는 것처럼 겉으로 보기에는 변화된 것이 없는 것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9월 9일에야 일본군이 통치권을 미군에게 이양하였고 또 9월 12일에 가서야 총독부가 해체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진정으로 독립에 대한 환호가 일어난 것은 미군이 인천에 도착한 9월 8일부터 또 서울에 도착한 9월 9일까지 인천으로부터 서울로 가는 그 길목에 수많은 인파가 나와서 환호하며 미군을 환영하며 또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는 것으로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8월 15일에 해방되었는데 9월 9일에 가서야 진정한 승리의 기쁨을 누린 것입니다. 신학적인 표현에 영어로 already but not yet 이라는 유명한 어구가 있습니다. 우리가 회심할 때에 구원이 이루어졌다고 already, 이미 이루어졌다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구원의 실질적인 이런 효과인 우리 삶의 변화는 아직 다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회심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의 삶은 마치 일본이 패망한 후에 미국에 인계하기 전까지 약 3주 동안 이어졌던 상황과 비슷합니다. 일본이 항복하고 패망하였지만 실질적으로 그 효과가 바로 나타나지 아니하였고, 마치 일본군들이 아직도 실세인 듯이 그들이 전쟁에서 진 것이 아닌 듯이 겉으로 보기에 그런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더군다나 일본 천황이 항복하는 그 말이 일본 말인데 굉장히 일부러 어렵고 모호한 말을 써가지고 보통 사람들 다 이해를 못했어요. 그래서 광복이 된 건지 안 된 건지 잘 모르고 그러고 있었던 거예요. 일본이 항복하고 패망하였지만 그 실질적으로 그 효과가 즉시 나타난 것이 아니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서 그 피로 우리를 사셔서 그를 믿는 자들에게 죄와 사망과 사탄의 권세에서 자유케 하심이 선포되었고 구원이 이루어졌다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짓밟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죽었어야 할 죄와 사망과 사탄의 권세는 마치 아무 일도 없는 듯이 버젓이 살아서 아직도 우리를 주관하려고 하는 듯한 모양새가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미 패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옛 자아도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의 상황은 아직도 그들이 살아있는 것 같고, 그래서 마치 아직도 독립전쟁을 치르고 있는 독립군처럼 우리는 날마다 전쟁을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진정한 영적 현실에 대한 자각과 승리에 대한 확신입니다. 이미 해방되었다는 것에 대한 확신으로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눈에 보이는 것은 변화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기다리며 견뎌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미 결과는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 기쁜 소식을, 그 복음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 가운데 어떻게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인 시편 40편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시편 40편은 다윗의 시로서 다윗이 왕이 된 직후에 자신의 고난의 때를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드디어 온 이스라엘 땅의 왕이 되었지만 그동안 견뎠어야 할 고난과 오랜 기다림이 쉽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확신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신뢰로 모든 고난을 이겨내고 진정한 자유와 해방 그리고 승리의 역사를 마침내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1절로 2절 말씀을 읽어보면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왕이 될 것이라는 약속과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은 것은 진작 있었지만 후에 다윗은 약 10여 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도피 생활하면서 엄청난 고난을 받으며 하루하루 견뎌내야 했습니다. 다윗은 여기서 표현하고 있는 걸 보세요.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라고 표현합니다. 금방 이루어질 것 같은 그 약속이 하루하루 미뤄지는 것 같고, 그래서 내가 오늘 하루만 더 견뎌야지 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갔던 것이 다윗의 삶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가 처한 현실은 그야말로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이었습니다. 도저히 내 힘으로 빠져나갈 수 없는, 그래서 내가 발버둥 치면 칠수록 더 깊게 빠져들어가는 늪처럼 기가 막힐 수렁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빠져있는 죄와 사망과 어두움의 늪이 바로 이렇습니다. 그 누구도 스스로의 힘으로 빠져나올 수 없고, 또 스스로의 힘으로 빠져나오려고 노력하는 자들은 자기 의에 빠지거나 율법주의, 인본주의에 더 강하고 깊은 늪에 빠져서 할 수 있다고 스스로를 몰아치다가 더 깊게 빠져버려서 종국에는 힘이 빠져서 완전히 늪에 잠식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신자들에게 허락하시는 고난과 십자가도 마찬가지로 느껴집니다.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고난과 십자가를 겪을 때, 그 과정을, 그 터널을 지나가게 될 때, 그곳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고난을 피하려거나 맞서 싸우려는 것이 아니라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인데, 이 고난이 마치 기가 막힌 수렁처럼 그 늪처럼 우리를 잡아당겨서 우리 마음 가운데 언제까지니까 하며 힘겹게 힘겹게 그렇게 하루를 견뎌내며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상황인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미 승리를 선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그 승리는 이루어졌습니다. 원수는 이미 항복하여 패망하였고 이제는 그 집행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일 뿐인 것입니다. 일본 패망 후 미국에게 정권이 이양될 때까지의 공백의 시간들은 무엇보다도 우리 민족이, 우리 백성들이 이제는 식민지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독립을 쟁취한 주권 국가 백성으로서 그 정체성을 회복하고 또 이 새로운 현실에 적응하며 준비하는 귀중한 시간들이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미 구원받았지만 아직 현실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아직 구원이 다 이루어지는 것 같지 않은 것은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천국에 합당한 자로 준비되어져 가는 아주 소중한 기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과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준비시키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믿고 그분의 승리에 대한 선포를 믿음으로 우리는 하루하루 견디며 기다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승리하였습니다. 이미 우리는 자유케 되었습니다. 이미 원수는 항복하였습니다. 믿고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 현실 가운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이 보여도 이미 이루어진 것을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반드시 승리의 그 날은 옵니다. 이미 원수는 항복하였기에 해방의 그 날은 반드시 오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정권이 이양되고 우리는 진정한 해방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수렁에서 건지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이 견고케 되는 놀라운 역사, 내 걸음이 힘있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과도기적인 기다림의 상태에서 우리는 어떻게 끝까지 이겨낼 수 있을까요? 다윗의 비결을 보기 위해서 6절로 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광야 도피 생활의 고난 가운데 다윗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받는 친밀한 하나님과의 교제로 나아갔습니다. 그것이 가능한 것은 곧 두루마리 책, 주의 법으로 표현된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깊게 깊게 나아갈 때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광을 만나게 되고 그 말씀을 통하여 그분의 기쁘신 뜻을 알게 되고 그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예배의 행위나 형식이 아니라 제사와 예물이 아니라 자신이 온전히 드려지는 진정한 헌신이 자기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내어드리는 영적 예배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진짜로 만난 자들만이 말씀을 통해서 깊게 하나님의 실체를 만난 자들만이 알 수 있는 놀라운 통찰입니다. 말씀의 세계로 들어가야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차원으로 더 깊고 온전한 관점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냥 단순한 성경 읽기가 아니라 인격이신 그 말씀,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체이신 그 말씀 앞에, 말씀 안에 깊이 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천국이 열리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받게 되고 그래서 우리는 현실을 자각하게 되는데 그것은 이미 우리에게 승리가 주어졌음을 깨닫고 담대함과 확신으로 하루하루를 기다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6절에서 8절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또한 예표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아예 이 말씀을 인용하였어요. 10장 5절로 7절 말씀 읽어보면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히브리서의 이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이 전적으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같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한 제사 의식의 폐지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고, 성경이 바로 예수님에 관한 기록임을 이 시편 40편 말씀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이 주관하는 삶을 온전하게 살아내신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이시며, 말씀 자체가 바로 예수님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말씀이 주관하는 삶으로 하루하루 살아갔었던 다윗은 장차 오실 영원한 왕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기가 막힌 수렁의 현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이 주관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되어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 바로 12절로 13절에 나와 있는 진정한 회개의 역사입니다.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진정한 회개는 이와 같이 내 자신의 실체를 바라보고 자신의 전적인 타락함과 소망이 없음을 인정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엎드러져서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내 자신의 행위를 바라보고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했어요 라는 그런 회개가 아니라 자신의 존재의 실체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내 존재 자체가 전적으로 타락하여서 나는 선할 수도 없고 전적으로 추악한 죄인임을 바라볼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내 자신의 소망이 하나도 없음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큰 죄인임을, 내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다는 사실을 인정하며 뼛속 깊숙이 내 자신의 죄악됨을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깊은 수렁 가운데서 드러내시는 것은 우리 자아의 타락함과 우리 자신이 최악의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진절이 날 때, 소름 끼칠 때 그 사람에게 너 참 최악이다 이렇게 얘기하게 되는데 그 최악이 바로 내 자신이라는 거예요.
이런 사실은 고난이 아니고서는 절대로 드러나지 않는 것들인데, 하나님께서 이 고난의 기가 막힐 웅덩이에 나를 집어넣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나의 이 자아의 추악한 모습들이 수면 위로 동동 떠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실체로 현실로 받아들이며 처절하게 몸부림치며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를 부르짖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며 구원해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17절 마지막 절 말씀인데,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다윗은 왕으로 봤을 때 왕으로서는 가난한 처지는 아니었지요. 그러나 그는 자신이 광야 도피 생활하면서 도망자 신세로 광야를 떠돌던 때를 기억하며 그 때의 영적인 궁핍함을 가지고 가난하고 겸손한 심령으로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바로 이 가난하고 겸손한 심령으로 부르짖는 자들에게 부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무에게나 은혜를 부어주시지 않습니다. 교만한 자에게 은혜를 부어주시지 않습니다. 당연한 것처럼 여기는 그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어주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정말로 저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저를 살려주시지 않으면 저는 죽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라고 간절히 부르짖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르짖을 때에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깊은 수렁에서 건지시는 그 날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 2절로 3절 말씀 읽어보면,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간절한 부르짖음을 들어주시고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져주시고 승리를 주시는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그 날에는 우리가 새 노래로 찬양하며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치 일제시대에서 완전히 해방된 그 9월 8일, 9월 9일에 사람들이 다 밖에 나가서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그 환호성같이 우리에게도 그런 환호성을 울릴 그날은 반드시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인 9절을 읽어보면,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다윗은 이 기쁜 소식을 만 백성에게 전하며 온 회중에게 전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기쁜 소식은 말 그대로 복음입니다. 복음의 뜻이 기쁜 소식이죠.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기가 막힌 죄의 수렁에서 건지시고 철저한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될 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로 그들을 구원하시는 것, 그리고 온전히 자유케 되는 그날이 반드시 오게 되는 것이 바로 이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의의 기쁜 소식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다른 기쁜 소식이 아니라 의의 기쁜 소식일까요? 죄인들을 주관하고 어둠의 권세를 주관하는 것이 죄요 죄성이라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관하고 그들을 천국 백성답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의요 새 생명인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이 의가 주관하는 삶을 살다가 그들이 범죄한 이후에 의는 빼앗기고 죄가 들어와서 죄성이 주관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희생으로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는 그와 함께 죽고 그와 함께 살 수 있게 되는데, 그때 우리 죄는 그분에게 전가되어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다시 의가 회복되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의가 주관하는 삶, 의의 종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의의 복음이라는 거예요. 로마서 6장 16절로 18절 말씀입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할렐루야. 예수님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어서 우리 안에 의가 회복되고 그 의에 순종함으로 그 의가 주관하는 그 삶으로 나아감으로 더 이상 우리는 죄에 순종하고 죄와 연합되어서 이 죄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의에게 순종하며 의와 연합되어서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열매 맺으며 의의 열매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의의 기쁜 소식, 의의 복음인 것입니다.
지긋지긋하고 너무도 괴로웠던 일제 치하의 현실이 미국의 참전과 원자폭탄 투하로 순식간에 끝났듯이 예수님의 초림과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으로 우리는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과도기적인 현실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미 승리를 얻었지만 아직 우리의 현실에게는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이미 끝난 전쟁임을 확신해야 합니다. 아무리 대적마귀가 우리를 속여서 그들이 아직도 펄펄 살아있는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그들을 두려워하도록 이끌지만 이미 전쟁은 끝이 났습니다. 뱀의 머리는 짓밟혔습니다. 십자가로 승리하셨습니다. 이것에 대한 확신을 가진 자들만이 이 혼돈스러운 현실 가운데서 믿음을 지켜내며 승리할 수 있습니다. 날마다 그래서 우리는 독립전쟁하는 것 같이 독립군처럼 싸우고 있지만 전쟁은 간절함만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쟁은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간절함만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날은 반드시 올 것입니다. 거리마다 사람들이 다 쏟아져 나와서 대한독립만세를 외쳤던 그날, 그 환호의 날이 우리에게도 반드시 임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눈이 다 보게 될 것입니다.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시는 영원한 왕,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와 위엄을 모든 눈이 다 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전가해 주신 그 의로 날마다 순종하며 나가게 될 때 우리를 죄의 수렁에서 건져내셔서 우리 같은 자도 갈보리 언덕 너머 그 어느 날 주 안에서 온전케 되는 그 날이 반드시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이 놀라운 승리의 날을 꿈꾸며 하루하루 기다리며 견뎌내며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의 그 도래를 경험하며 기쁨으로 새 노래로 예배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또 이 새 믿음 장로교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